2023년 5월 2일 함께 말씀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저와 함께 계속해서 성경을 읽어오시는 분들은 이제 제법 지나온 시간이 이렇게 쌓여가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간이 쌓여가는 것이 눈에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렇게 지나온 발걸음들이 앞으로 계속해서 발걸음을 옮기는데 동력원이 됩니다. 여러분들 계속 말씀 읽기를 또한 묵상하기를 나의 삶의 여정에 가져오기를 힘쓰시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날마다 솟는 샘물의 말씀은 5월 2일 화요일 사무엘상 24장 16절에서 22절의 짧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것은 먼저 문맥을 확인하라 입니다. 문맥을 확인해 보면 지난 어제는 어떤 말씀이 있었습니까? 다윗이 엔게디에 숨었죠. 지금 이 제가 뒷 배경으로 놓은 곳이 엔게디 폭포의 사진입니다. 다윗이 이 엔게디 지역에 숨어 있었고 사울 또한 바짝 쫓아왔습니다. 그래서 이 굴에서 다윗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다윗이 그 기회를 저버리는 모습 보았죠. 그때의 신앙과 마음의 모습을 확인했었죠. 그 이후에 이어지는 오늘의 본문이랍니다. 이렇게 문맥을 확인했으면 말씀을 읽어가실 때 등장인물들이 어떠한 말과 어떠한 행동을 하는지 유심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등장인물들의 말과 행동 속에는 그들의 신앙이 녹아 있습니다. 그래서 말과 행동을 유심히 살펴보시고 잘 상상해 보시며 읽어보시면서 그의 말과 행동 속에 나타나는 신앙을 또한 믿음을 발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안에서 우리가 묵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우리의 삶에 적용해야 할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들을 찾아낼 수 있답니다. 자, 그러한 생각들을 가지고서 함께 오늘의 말씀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24장 16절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마침에 사울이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목소리냐 하고 소리를 높여 울며. 자, 이제 다윗이 내가 사울 당신을 죽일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당신을 죽이지 아니하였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자 사울이 아주 감동합니다. 17절입니다. 다윗에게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18절입니다. 네가 나를 선대하는 것을 오늘 나타냈나니 여호와께서 나를 네 손에 넘기셨으나 네가 나를 죽이지 아니하였도다. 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내가 오늘 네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내게 선으로 갚으시기를 원하노라. 사울이 엄청 감동하고 있죠. 감동하고 다윗에게 아주 축복하고 있습니다. 너의 그 행동, 다윗 너의 행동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너가 너를 복 주시기를 원한다. 너에게 선으로 갚으시기를 원한다 하면서 축복하고 있습니다. 20절입니다. 보라, 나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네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아노니. 자, 여러분들 사울도 다윗이 왕이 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 20절에서 확인할 수 있죠. 사울도 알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차기 왕이라는 것을. 그러나 사울은 자신의 집이 그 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방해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 모습을 우리가 지금까지 확인해 오고 있습니다. 자, 21절입니다. 그런즉 너는 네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 네 아버지의 집에서 네 이름을 멸하지 아니할 것을 이제 여호와의 이름으로 네게 맹세하라 하니라. 자, 사울도 다윗이 왕이 될 것을 사실 알고 인정하고 있는 모습이 20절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21절에서는 다윗에게 한 가지를 요청합니다. 무엇을 요청하고 있습니까? 너는 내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 즉 우리 집을 멸망시키지 마라. 나의 집을, 우리 집을 보존하게 해주라. 그런 은혜를 내게 달라라는 것을 사울이 다윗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22절 마지막 말씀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맹세하매 사울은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요새로 올라가니라. 자, 다윗이 사울에게 약속을 해줬죠. 맹세하였죠. 그러자 이제 사울은 자신의 집으로 돌아갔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도 요새로 돌아갔습니다. 요 엔게디 안에 요새가 있었다고 하죠. 그 안으로 다시 돌아가면서 오늘의 짧은 본문을 마치게 됩니다. 이렇게 짧은 본문 속에서 우리가 오늘 바라보기를 원하는 것은 사울이 어떠한 말을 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유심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17절에서 21절에 사울이 다윗에게 하고 있는 말을 잘 보시면 사울의 마음이나 그 다음에 상황들을 우리가 인식하실 수 있죠. 그래서 오늘 본문, 짧은 본문 앞에서 우리가 바라보길 원하는 관찰의 포인트는 결국 진짜 앞에 가짜는 무너집니다. 입니다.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오늘 본문에서의 관찰의 포인트는 진짜 앞에서 가짜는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입니다. 결국 사울도 다윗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진짜 배기가 나타나니 가짜들은 사실 그 앞에 있을 수 없는 것이죠. 진짜가 안 나타나게 하려고 그렇게 애를 썼으나, 사울이 그렇게 애를 썼으나 결국 진짜 앞에 서보니 사울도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사울도 다윗에게 간구하죠. 내 후손들은, 내 집은 건들지 말아달라 요청하는 그 모습까지 바라보면서 우리가 진짜 앞에서는 결국 가짜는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한번 묵상해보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두 번째 포인트로는 악을 악으로서 갚지 않고 선으로 행하는 자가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는 것을 함께 또한 묵상의 두 번째 포인트로 보실 수 있습니다. 다윗은 그 사울의 악을 악으로서 갚지 않고 선으로서 대하며 하나님의 그 뜻을 보이죠. 그리고 그 뜻을 이루어가죠. 그 모습을 보면서 이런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또한 바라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이 다윗과 같기를 바라고 사울의 길이 아닌 다윗의 길을 가기를 원하는데요. 우리는 참으로 악을 악으로서 갚기 위해 참 애쓰고 감정의 폭발도 경험하면서 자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그런 모습이 있을지라도 오늘의 말씀 본문 앞에 함께 서면서 다윗의 모습을 우리 안에 많이 비춰보고 우리도 다윗이 걸어갔던 그 길, 또한 하나님께서 바라셨던 그 길, 또한 예수님께서 가셨던 그 길을 우리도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렇게 두 번째 말씀의 포인트까지 여러분들과 나눴습니다. 자, 이 말씀 본문 가운데서 또 세 번째로는 사울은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계속해서 자신의 길을 고집합니다. 오늘의 본문에서 사울이 다윗과 화해하는 것 같아 보이긴 하지만 계속해서 사울은 자신의 길을 고집하는 모습을 우리가 또한 앞으로 계속 보게 될 겁니다. 이 사울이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계속해서 자신의 길을 고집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에게 그의 삶이 얼마나 괴로운 삶이 되었는지, 왕의 자리에 앉아서 그의 마음은 항상 괴로움과 질투 속에 살았다라는 모습을 우리 같이 바라보고 계속해서 사무엘상의 말씀을 묵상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이렇게 오늘의 짧은 본문에서 세 가지의 말씀의 묵상 포인트들을 여러분들과 나눠드립니다. 여러분들만의 관찰 포인트들을 발견하시면 또 그 관찰 포인트를 붙잡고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21페이지에 묵상지의 질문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관찰 질문 첫 번째, 사울은 다윗의 앞날에 대해 어떻게 말합니까? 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우리 20절을 보면 이 질문에 답할 수 있죠. 사울도 다윗이 왕이 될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다는 거 분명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사울은 다윗에게 무엇을 맹세해달라고 부탁합니까? 자, 21절에 보면 그 내용을 알 수가 있죠. 내 집을 지켜달라. 내 집 망하게 하지 마라. 내 후손들 지켜달라. 목치지 마라. 이런 <laughs> 얘기 부탁하는 사울의 모습 또한 우리가 21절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연구와 묵상 세 번째 질문입니다. 사울은 왜 다윗이 왕이 될 것을 알고도 다윗을 죽이려 합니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사울은 사실 다윗이 왕이 될 것을 알고 있었죠. 그것을 알고도 다윗을 왜 죽이려 할까요? 결국은 자기 자리를 지키고 싶고 자기 자식들에게 자신의 자리를 물려주고 싶은 그 사울의 마음이 녹아있는 행동이라는 것을 우리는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뜻이 다윗에게 있다는 것 또한 사울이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알고도 죄를 짓습니다. 이 사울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사울의 길이 어떠한 길인지, 세상의 길이 어떠한 길인지 우리 함께 계속해서 바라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네 번째 느낀 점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도 애써 거스르며 살아온 사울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이 사울의 모습을 우리가 지난 몇 개월간 묵상하면서 같이 바라보고 있는데요. 이렇게 윗세대 분들과 이 묵상을 나눔을 해보면 사울을 참 못됐다라고 평가를 많이 하시고요. 요즘 젊은 세대들, 청년들과 이 묵상을 나눠보면 그 사울 안에서도 뭔가 동질감과 또한 연민을 느끼더라고요. 그런 모습의 차이가 좀 나타나긴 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알고도 애써 걸으며 살아가는 사울의 모습을 보며 어찌 보면 내 자신의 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답니다. 그래서 자신의 길을 고집하는 사울의 모습 속에서 내 모습을 발견하니 그 길이 아님을 또한 우리는 느낄 수 있답니다.
그 모습을 계속해서 또한 바라보게 될 것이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울의 길에서 떠나서 다윗의 길로 걸어가는 것이, 다윗의 길로 회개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중요한 복된 길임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습니다. 자, 결단과 적용의 질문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내가 현재 애써 외면하고 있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나를 더 고통스럽게 하는 불순종의 고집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라고 <clears throat> 질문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관찰의 포인트로 첫 번째로 조금 언급을 드렸던 게 진짜 앞에 가짜는 결국 무너집니다 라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우리가 나를 더 고통스럽게 하는 불순종의 고집을 내려놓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내용은, 우리는 진짜 앞에 결국 가짜는 무너질 수밖에 없으니 우리는 계속해서 진짜 앞에 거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진짜 앞에 서 있어야만 하는 존재입니다. 그럴 때 내 안에 가짜가 모두 무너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불순종의 고집을 내 힘으로 거스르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순종하기에 우리는 더욱더 그분께 가까이 가는 것, 그분께 부르짖는 것, 그분께 나아가는 것, 그분 앞에 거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여러분들 이 질문 앞에 자신의 삶을 돌이켜보고 나의 삶에서 나아가야 할 길들을 계속해서 찾아가시면서 우리의 삶의 방향과 길이 제자의 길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골방기도의 내용을 함께 읽고 오늘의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나를 복종시키는 것이 평안의 길임을 확신하게 하소서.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복종하는 삶이 되시기를, 그것이 복된 삶의 길임을 함께 발견해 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이 말씀의 묵상지는 현재 사무실에 약 20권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이 묵상지를 통해 같이 묵상하고 싶으신 분들, 이 묵상지의 질문들에 자신도 스스로 대답해 보시기를 바라시는 분들은 사무실에서 이 묵상지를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광고도 드리면서 오늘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